네, 수능특강 생명과학 1 10강 3.9번입니다. 자, 가라는 병은 AA-에 의해서 나는 BB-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우열관계 분명하고 같은 성에 있대요. 오, X 연관이네요, 둘 다. 그 다음에 가나 발현 여부고 4, 5 중 한 사람 비분리 1회 그리고 정상과 수정돼서 7이 태어났고 16은 정상이고 7이 조금 경계해야 된다. 7 믿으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1에서 4에서 A 더하기 B. 오케이. 자, 그러면 X 유전이니까 일단은 이거부터 합시다. 병 표시. 6번은 믿으면 안 돼. 아, 6번은 믿어도 되는구나. 7번은 믿으면 안 돼요. 자, 그럼 일단 이거부터 합시다. 얘는 X니까 일단 가는 열성이네요. 왜요? 부모한테 없던 게 튀어나왔으니까 가는 열성. 그러면 근데 뭐가 열성 유전자, 병 유전자인지 모르네. 일단 얘는 X 열성이라고 적어놓자. 그 다음 나 같은 경우는 나는 우성일까요? 열성일까요? 얘는 남병 여병이 안 되네요. 그쵸? 남병 여병이 안 되면 얘도 열성입니다. 둘 다 X 열성입니다. 자, 근데 1번 같은 경우는 X 하나 가지는데 large A랑 large B가 합쳐서 2라는 건 그냥 이걸 둘 다 가진다는 뜻이죠. 이렇게 이거랑 같이 붙어있고 Y랑. 자, 그럼 2번 말고 3번 갑시다. 3번은 3번은 large A도 없고 large B도 없는데 병에 둘 다 걸렸다? 아, 좋네. 병 유전자가 다 요거다. 그리고 열성이다. 그러면 이 친구는 A-B- 이거 누가 줘요? 이거 엄마가 주죠. 근데 엄마는 나병만 걸렸단 말이에요. 그럼 가병은 안 걸려야 되니까 요렇게 됐다는 걸 알려준 거죠. 그럼 4번 같은 경우는 엄마한테서 딱 이걸 받은 거네요. 그러면 얘는 AB 다시 AB 다시고 Y 반대쪽 안 그리면 Y예요. 자, 그 다음 5번은 안 걸렸고 6번이 나만 걸렸네. 6번도. 그럼 얘는 AB 다시고 이거 엄마가 AB 다시 주고. 근데 얘가 일단은 나병이 안 걸렸으니까 한쪽은 B고 나머지 한쪽은 모르겠네요. 그쵸? 자, 그럼 7번이 태어나야 되는데 원래대로라면. 근데 아, 4, 5 중 한 명이 잘못된 거구나. 그럼 7번을 그러면 해봅시다. 7번은 가만 걸린 여잔데, 자, 구조상 가에 걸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아빠가 이걸 갖고 있으면 얘가 아무리 많아도 병에 안 걸리죠. 그럼 일단은 가병 유전자가 누구한테든 있어야 돼요. 그게 엄마죠. 엄마가 일단 이거는 갖고 있는데 그러면 둘 중 한 명만 잘못됐으니까 둘 중 한 명만 잘못된 거 맞죠? 아, 그쵸. 둘 중 한 명만 잘못됐어요. 그러면 만약에 엄마가 이걸 주려고 하면 아빠가 이걸 안 줄 수가 없거든요, 얘한테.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아빠가 문제예요. 아빠가 중요해요. 왜냐면 아빠가 이걸 주는 순간, 제대로 주는 순간 얘는 가병에 안 걸려서 말이 안 되니까. 즉 아빠가 안 준 겁니다. 아빠가 아예 주지를 않고 엄마는 정상적으로 A-B를 준 거죠. 이렇게. 그럼 얘는 터너 증후군 X 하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4번은 일단 이거 1이었고 터너 증후군이라 X 하나면 여자로 태어납니다. 자, 그럼 이거 엄마 몇 분열 비분리? 일단 1분열은 제대로 됐으니까 엄마가 아니구나. 아빠가 잘못된 거죠. 이게 아무것도 안 주는 건 1분열, 2분열 둘 다 비분리가 될 수 있어서 안 물어봅니다. 기역은 1이다. 2의 가나 이형접합 아니죠. 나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나 쪽, B 쪽이 아니에요. 지금 7은 터너. 정답은 3번입니다.